칼 바르트의 율법주의 비판과 다른 신학자들의 견해 비교. 칼 바르트의 율법주의에 대한 비판은 매우 강력하며, 동시에 독특한 측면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주장은 다른 신학자들의 견해와 비교했을 때 다음과 같은 차이점을 보입니다 1. 율법의 기능에 대한 이해 칼 바르트, 율법은 인간의 죄를 드러내는 기능을 하지만 결코 구원의 수단이 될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율법은 오히려 인간의 죄를 더욱 분명하게 드러내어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른 신학자들, 많은 신학자들은 율법이 도덕적인 지침을 제공하고 신자들의 삶을 거룩하게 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았습니다 즉, 율법은 단순히 죄를 드러내는 도구가 아니라 신자들의 성화를 위한 긍정적인 수단으로 이해했습니다 2. 은혜와 믿음의 관계 칼 바르트, 은혜는 인간의 어떤 행위나 노력으로 얻을 수 없는 것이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얻어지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믿음은 단순한 지식적인 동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다른 신학자들, 일부 신학자들은 믿음과 함께 선행도 구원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았습니다 즉, 믿음은 행위 없이 존재할 수 없으며 진정한 믿음은 선한 행위를 낳는다고 주장했습니다 3. 율법과 복음의 관계 칼 바르트, 율법과 복음은 상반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보완적인 관계라고 보았습니다 율법은 인간의 죄를 드러내어 복음의 필요성을 더욱 절실하게 만들고, 복음은 율법에 대한 인간의 무력함을 드러내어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강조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른 신학자들, 일부 신학자들은 율법과 복음을 대립적인 관계로 보았습니다 율법은 인간의 노력을 강조하는 반면 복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한다고 보았습니다 4. 율법주의에 대한 비판의 강도 칼 바르트, 칼 바르트는 율법주의를 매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율법주의가 인간을 자기 의에 얽매이게 하고 진정한 구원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라고 보았습니다 다른 신학자들, 다른 신학자들도 율법주의의 위험성을 경고했지만 칼 바르트만큼 강력하게 비판하지는 않았습니다 일부 신학자들은 율법이 가지는 긍정적인 기능을 더 강조하며 율법주의와 건강한 율법주의 사이의 경계를 명확하게 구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칼 바르트의 율법주의 비판은 은혜와 믿음을 강조하는 그의 신학적 특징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율법이 가지는 한계를 명확하게 지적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주장은 다른 신학자들의 견해와 비교했을 때 율법의 기능과 은혜의 역할에 대한 이해에 있어 더욱 극단적인 측면을 보입니다. 구구제메네.